안녕하세요, rawstar 윤감독입니다. 아, 오늘은 저번에 그 해병대분 보셨죠? 예. 근데 오늘은 그 친구분도 <laughs> 같이 예, 장착하셨어요. 아, 고하중 레일을 이제 무조건 저희는 이제 적용하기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천이 나와요. 확장 베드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이렇게 예, 오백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전부 네 군데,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네 군데 수납 공간이 있고, 제가 누우면 네, 충분히 <laughs> 아주 널널하게 네, 성인 두 명은 충분히 그냥 잡니다. 네. 지금 만드는 이 나무들이 전부 다 어, 최고급 자작 합판이에요. 그 비비 등급이어서 어, 가장 좋은 거고, 러시아 스베자 걸 저희를 쓰고요. 차는 여름엔 진짜 뜨거워요. 거의 뭐 육십 도, 오십 도, 육십 도 정도까지 올라가고, 겨울에는 또 아시다시피 영하 뭐 한 이십, 삼십 도까지 내려가요. 그렇게 되면 싼 자재 같은 경우는 예, 터질 수밖에 없어요. 자작 합판 같은 경우는 그거에 되게 굉장히 강하고, 그리고 이 위에 저희는 전부 다 유브이 코팅을 다 씌웠어요. 그리고 바니쉬를 한 번 더 발라서 마감을 합니다. 저희는 보시다시피 장부직으로 어, 다 조립을 하기 때문에 어, 뒤틀림이나 이런 것도 가장 좀 적어요. 이 확장 베드를 하시고서 어, 도킹 텐트를 딱 씌우면 가-, 제가 생각하는 가장 완벽한 어, 차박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이게 이렇게 이게 관절이 이렇게 펴져서 한 바퀴 돌고, 이렇게 누르면 네. 이렇게 해서 자,
안 돌아가.
아, 꽉 안 눌려서 그래. 좀 잘못 끼우면 이런 식으로 꽉 들어가서 네.
아, 꽉 눌러야 돼.
이 맨 밑에 거요.